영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출산하기 전 마지막 운동입니다. 그래서 내일이면은 제가 병원에 한 5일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금, 토, 일, 월, 화, 수 6일이네요. 6일. 6일 동안 병원에 와이프 옆에 있어야 돼가지고 제가 오늘 운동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 브이로그 찍으려고 합니다. 오전 운동 끝. 오늘 아침부터 웨이트 섞어서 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미김밥 하나 이걸로 보낼게요.
미안하.
네. 형님 저 내일 애기 나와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밥 먹으러 왔어요.
마지막이야. 이제 더 열심히 벌어야지 아빠 되면.
아빠 되면서 열심히 벌어야 돼.
그럼 뒷바라지 돈 다 돈이야. 낳는 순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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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병원에서 그렇게 문자 오니까 엄청 긴장되더라.
그치. 근데 시간을 안 써줘서 괜히 불안.
어. 아, 내가 더 긴장돼 진짜. 두근두근거려. 누가 보면 내가 애 낳는 줄 알겠어.
같이 하는 거지 뭐.
오늘은 만찬을 먹기 위해서 둘만의 데이트를 하러 나왔습니다. 와이프가 진짜 좋아하는 타코집에 왔는데 마지막 만찬을 즐기고 맨날 마지막이라고 하면서 만찬을 계속 즐기고 있어요 지금.
퇴근 시간이 걸려가지고 여기 거기잖아. 어린이 대공원 있는데 그 정도인데 막히면 모르겠다. 퇴근. 어. 어. 와우. 얘를 넣어야 돼. 그치? 쌀쌀해.
이 소스가 진짜 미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 소스 진짜 맛있어.
고수도 조금.
나는 고수 안 먹고.
아주 조금만. 한 입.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나도 먹어볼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타코. 이 소스가 미쳤습니다. 와.
음료 두 잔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볼 수가 없네.
다 방법이 있어.
음.
얼마나 너무 맛있다.
좀 뭔가 겨울에 먹고 안 온 것 같은. 음. 음.
제가 소스를 다르게 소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밥 먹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가지고 이제 내일 짐 싸서 소풍 가는 느낌으로 지금 싸고 있습니다. 약간 두근두근 되고 설레요, 설레. 진짜 아기가 나온다니 사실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도 실감이 안 나는데 그냥 두근두근 되긴 해.
놀러 가는 애.
<laughs> 포도가 이제 엄마 배에서 방 빼야 되니까 방 빼고 이제 회복하는데 도움을 주러 가는 거죠. 아빠로서 탯줄을 자를 수 있는 기회. 내일 이제 준비해서 병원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동안 와이프 케어하느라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끝!